11번 문제 보겠습니다. 길이가 60인 줄을 활용해서 다음과 같이 넓이와 같은 세 직사각형의 넓이로 직사각형 이루어진 큰 직사각형을 만들 때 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봤습니다. 그럼 미지수로 표현을 합시다. 가로의 길이를 x 잡고 얘를 y로 잡으면은 문제에서 넓이가 다 같다고 나와 있잖아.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니 한쪽 요만큼이 2분의 x가 될 거고 넓이의 값이 지금 가로 곱하기 세로의 값이 xy가 되어야 되니 지금 요 높이가 이쪽 2y가 돼야 되겠구나. 근데 문제에서는 길이가 60인 줄을 활용해서 만든다고 했으니 지금 줄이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가로 줄이 좀 3개 있죠, 이렇게. 그래서 x가 3개 있구나, 3x. X가 3개 있구나 해서 3x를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세로의 값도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하나, 둘, 이만큼 3개지. 3y가 2개, y, 2y가 하나. 여기 3y, 3y고, 여기가 2y, 8y네. 요거의 값이 60입니다. 이렇게. 구하라는 거는 지금 큰 직사각형 넓이를 물어봤으니 3xy를 물어본 거네. 이거의 최대값을. 한 문자에 관해서 표현합시다. 여기에 3x에 대해서 표현이 되어 있으니 3x는 지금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 거야? 여기다가 3x 대신에 60-8y를 대입합시다. 그러면은 60-8i 곱하기 y의 값은 60i-8i 제곱이 됩니다. Y에 관한 2차 방정식이네. 위로 볼록 2차 함수고, 그러면 축에서 최대값을 갖겠습니다. 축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은 하나 외워두자. 지금 보통 일반적으로 y가 x의 입장에서 표현이 되어 있으니 이런 2차 함수에 대해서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얘를 잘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그럼 여기서도 마이너스 2분의 b라는 관계식을 활용하면은 마이너스 2 a분의 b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냐? 계산하면은 16분의 60인 거니까 4분의 15가 되겠습니다. 그쵸? 4분의 15. Y 대신에 4분의 15를 여기다 대입하겠습니다. 지금 대입하게 되면은 6 곱하기 4분의 15 마이너스 8 곱하기 16분의 225 이렇게 약분을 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 225 나왔고, 이런 식으로 225에서 2분의 225를 뺐기 때문에 답은 2분의 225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fx를 각각의 세 가지의 이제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모두 3일 때 결과적으로 3차 방정식, 3차 다항식을 구성하는 방법인 거잖아요, 지금. 이 문제는 지금 사실 여러 번 다룬 것 같긴 한데 만약에 나머지가 지금 문제에서 나온 것처럼 모두 3이 나왔다가 아니라 만약에 0이 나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x-a랑 지금 x 플러스 x-a, x-b, x-c의 값이 전부 다 이제 인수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쟤를 fx를 만약에 나머지가 0이었다고 가정하면은 식이 이렇게 구성될 것 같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나머지가 모두 3이래잖아. 그래서 뒤에다가 3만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심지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1가 나와 있기 때문에 더 뭔가 변형시킬 것도 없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문제에서는 f0에 대한 단서가 주어져 있으니 0을 대입하겠습니다. 0의 값이 마이너스 abc 더하기 3의 값인 거고 그게 마이너스 7인 거잖아. 아, 그래서 abc의 값은 뭐냐 이거? 10이 되겠네. 근데 문제에서는 abc가 서로 다른 세 자연수가 있기 때문에 abc의 값을 이 자체적으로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어? 1 곱하기 2 곱하기 5가 되면 되겠죠. 물론 ABC가 1, 2, 5라는 보장은 없고 뭐 B가 1일 수도 있고 뭐 근데 어쨌든 간에 각각이 이 세 개의 조합으로 나온다는 거는 변함이 없겠죠. 자, 그럼 이어서 최종적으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얘를 물어봤네. 뭘 물어봤냐? 결과 F3을 물어본 거 아니야? 자, 3을 대입합시다. 3-A, 3-B, 3-C에다가 더하기 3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얘는 전개를 할 텐데 이 전개하는 식은 여기서 x 세제곱 처음부터 쓸까? 자, 요거 곱셈 공식을 당연히 외워둬야 되겠죠. 지금 x-알파에 x-베타에 x-감마를 지금 이렇게 곱셈 공식을 써보면은 x 세제곱에 마이너스에 알파 베타 감마의 부호 반대 x제곱, 그 다음에 둘둘이 곱의 합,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 얘를 활용해서 전개를 하겠습니다. 자, x 대신에 3을 대입한 거고 알파 대신에 a, 베타 대신에 b, 감마 대신에 c입니다. 자, 그러면은 3의 세제곱 마이너스에 abc의 합에 곱하기 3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에 뭐가 되냐 이거? ab, 그 다음에 bc, ca 곱하기 3, 그 다음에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abc 마무리 더하기 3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ABC의 조합이 항상 저거인 거니까 지금 ABC 대신에 뭐 1, 2, 1, 2, 5가 아니라 뭐 5, 1, 2든 뭐 2, 1, 5든 간에 다 상관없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다 곱해주면은 답이 나오겠습니다. 답이 안 나오면은 마저 질문을 하세요. ABC의 곱이 마이너스 108을 만족시키는 세 실수 ABC에 대해서 지금 Z의 값이 저렇게 관계식이 주어졌을 때 가능한 모든 Z값의 제곱의 합을 구하시오 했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12번 문제에서 우리가 좀 전에 지금 했던 문제를 잠깐 살펴보면은 12번 문제였는데 12번 문제에서는 어떻게 문제의 조건이 주어져 있었냐라고 하면은 지금 최종적으로 지금 여기 보면은 ABC의 곱이 주어져 있는데 서로 다른 세 자연수다라는 저 조건을 가지고 ABC의 조합이 나왔다는 거지. 물론 이제 ABC가 1, 2, 5든 5, 1, 2든 상관없다고 뭐 여러 개의 조합이 나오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답을 풀 때에는 지금 지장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항상 똑같이 나올 거니까. 자, 그럼 이어서 13번 문제도 어떻게 풀이하면 좋을지 한번 따져봅시다. ABC의 곱이 100, 마이너스 108이라고? 그러면은 일단은 108을 소인수분해서 지금 ABC의 조합 찾아봅시다. 지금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값이 마이너스 108인 건데 이 108을 먼저 소인수분 해보면은 뭐가 되냐 이거 9 곱하기 12인가 이게? 그러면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인가? 27 곱하기 4 하면 나오는 거니까. 그러면은 일단은 지금 저 약수들을 얘네들을 여기다가 다 이제 분배를 해서 조합을 이제 만들어 줄 텐데, 일단 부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 지금 루트 안이 음수면은, 지금 일단은 다 루트로 표현되어 있는 거 아니야. 루트 안이 음수면은 이게 i로 나온다는 얘기지. 자, 그럼 i를 활용해서 뭔가 이제 식을 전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진행을 하냐라고 하면은 일단 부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고. 전부 다 부호가 음수일 수도 있잖아, 이렇게. 아니면 하나만 음수일 수도 있지. 물론 마, 뿔, 뿔, 뭐 뿔, 마, 뿔, 마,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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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물론 이 조합이 됩니다. 지금 일단 샘플만 그 대표적인 케이스만 다루게 된다는 건데, 첫 번째, 다 음수가 나오는 경우에랑 하나만 음수가 나오는 경우 곱했을 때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지. 만약에 1번 같은 경우 따져보면은 1번 같은 경우면 어떻게 하냐? 어떻게 돼 있어, 저거? 아직 ABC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뭐 2 곱하기 2 곱하기 3의 세제곱 이렇게 한번 따져볼까? 근데 굳이 저 조합 안 해도 된다. 만약에 A가 음수였다고 쳐봐. 그럼 루트 A의 값을 어떻게 쓸 수 있어, 얘를?
A가 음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 루트 마이너스 2, 이건 어떻게 쓰는 거야? 루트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로 써가지고 얘를 루트 2i로 쓰는 거지. 그러면 음수였다고 하면은 얘를 부호를 바꾼 거 하나랑 그 다음에 부호를 바꿨기 때문에 뒤에 마이너스 1 하나 나오겠지. 마이너스 1인 거 걔를 i로 하나랑 이렇게 바꾸는 거 아니겠어? 얘도 루트 마이너스 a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만약에 지금 a가 음수라는 가정하에 쓰고 있는 거 지금. A가 음수였다고 하면 1번 케이스 하고 있는 거니까 얘는 루트 마이너스 a 곱하기 i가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루트 b의 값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않겠어? 그러면 루트 c의 값도 이렇게 쓸 수 있지 않겠냐는 얘기지. 그래서 얘네들을 다 곱해버리는 거야. 지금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이거 잘못 뒤에 잘못 썼구나. 여기 c인데 미안합니다. 여기 c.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값이 다 양수이기 때문에 지금 앞에 있는 것들은 그냥 곱하면 되지 뭐. 이렇게 다 양수입니다. 지금 양수를 곱하는 과정이에요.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뒤에서는 i 제곱 곱하기 i, 그럼 뭐가 되겠어? 이거 마이너스 i가 되겠지? 곱하기 마이너스 i 이렇게. 그러면 ABC의 곱이 마이너스 108인 게 나왔으니까 이 계산은 뭐가 되냐? 그러면은 루트 108 곱하기 마이너스 i라는 조합이 1번에서 하나 나오는 거지. 1번에서. 그 다음에 2번 조합도 생각을 해보면은 2번 조합도 비슷한 생각을 해보면 둘 다 하나만 음수인 경우, 그러니까 이게 A가 음수일 수도 있고 B가 음수 아니면 C만 음수일 수도 있는데 그냥 대표를 하나만 해보겠다는 거지. 어쨌든 나머지의 케이스도 곱해버리면 그 결과값이 똑같지 않냐는 거예요. 그래서 A가 음수인 경우에 대해서는 위에 써놨잖아. 이미 해놨잖아. 그래서 A가 음수인 경우, 그러니까 A가 음수고 나머지 건 양수인 경우를 따져보는 거고, 1번 다시 한번 굳이 한번 더 써보면은 1번 케이스면은 지금 ABC의 값이 전부 다 음수였을 때를 가정하고 생각을 한 거고 이렇게. 자, 그럼 A가 음수고 나머지 BC의 값이 양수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A가 음수다? 위에 해놨잖아. 그러면은 이제 루트 A의 값을 루트 마이너스 A 곱하기 I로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루트 B는 그냥 루트 B로 쓸 거고, 그 다음에 루트 C도 그냥 루트 C로 쓸 거야. 지금 우리의 목표는 루트 ABC, 루트 A 곱하기 루트 B 곱하기 루트 C를 다 곱할 거니까. 그래서 둘 다 양수였을 때에는 얘 곱해버리면 이거잖아. 그냥 곱해버리면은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양수잖아. 지금 마이너스 A가 양수지. 얘가 양수인 거니까 양수끼리 곱셈을 할 때에는 별 생각 없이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어때? 1번 케이스에서는 지금 마저 계산했고, 이거 계산하면은 지금 ABC 곱이 마이너스 108이었으니까 똑같이 얘는 108 곱하기 i가 되겠지. 그러면은 위에서 구했던 거랑 다르게 나오지. 자, 1번 케이스에서는 루트 108에 마이너스 i 곱해줬던 거고, 지금 2번 케이스에서는 108에 i 곱해줬으니 부호가 반대가 나오겠네. 아, 그래서 문제에서는 가능한 모든 z의 값의 제곱의 합을 구하시오 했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식 제곱하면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08 될 거고, 이거 잘 마이너스 108 될 거고, 아래에 있는 식 제곱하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08이 되겠습니다. 요거 두 개 더하면은 마이너스 216이 되겠네요. 자, 안 되면 또 질문하세요. 14번 문제입니다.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지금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을 갖도록 하는 모든 정수 k 값 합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함수가 2차 함수긴 한데 지금 범위에 따라서 지금 서로 다른 함수가 주어져 있으니 마이너스 2랑 3을 경계로 해서 지금 한번 함수 한번 그려봅시다. 여기에 수직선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일단 여쯤 마이너스 2로 잡고 여기를 3으로 잡겠습니다. 마이너스 2와 3 사이에 대해서 두 번째 아래에 있는 거 2번식이라고 위에 있는 거 1번식 합시다. 아래에 있는 식에 대해서는 지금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겠지. 근데 지금 아래에 있는 식, 지금 2번식을 인수분해가 되잖아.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인 거니까 이게 실제로 왜 2차 함수인데 인수분해를 합니까? 라고 하면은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2,0, 3,0이는 y절편을 알아냈기 때문에 여기서도 똑같이 x절편이 겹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지. X절편이 주어졌으니까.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2랑 3이라는 지금 x절편이 동일하게 나온 거 맞네. 위로 볼록인데 그럼 얘를 지나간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온다는 얘기지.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마이너스 2랑 3 사이에서만 그렸기 때문에 마이너스 2랑 3을 벗어난 이 지역에 대해서는 이렇게 지워줘야 합니다. 없애줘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지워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상, 마이너스 2 이상이면 어디야? 마이너스 2 이하? 잘못 얘기해. 마이너스 2 이하면은 이쪽, 3 이상이면 오른쪽. 그러니까 좌우의 사이드 범위에 대해서는 어떻게 나오냐라는 건데, 걔도 실제로 이 알맹이랑 똑같잖아. 지금 여기서 x절편이 겹친다는 얘기야, 얘랑 얘랑. 똑같은 지점을 이제 지나간다는 얘기지. 근데 아래로 볼록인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마찬가지로 2랑 3 사이에서는 그리지 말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지워놔야지. 지워줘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지워줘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겠지? 그래서 아, fx가 저렇게 그려지는구나. 저렇게 그려지는구나. 1번과 2번을 약간 색깔을 대응시키기 위해서 아래 거 2번식을 2번 이렇게 색깔 이렇게 표현할 거고 위에 거 이렇게 할게. 지금 보기 편하게. 그 다음에 지금 fx 더하기 x-k equal 0 요거에 대해서도 보겠습니다. Fx의 값이 마이너스 x 더하기 k 이렇게 둔 다음에 fx랑 마이너스 x 더하기 k와의 관계를 볼 거야. 자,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요 1차 함수 있잖아. y는 1차 함수 저거 쟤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오른쪽 아래를 향하고 있는 1차 함수인데 지금 어디를 지나갈 때가 서로 세 식을 갖느냐, 다시 이야기해서 교점이 3개 나온 순간을 찾아보라는 얘기인데, 자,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여기를 지나간다고 쳐. 두 점 나오지. 지금 교점 두 개 나오는 거니까 좀 더 올릴까? 만약에 요점을 지나간다고 칩시다. 아래 거랑 지금 약간 평행하게 그렸어야 되는 건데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여기를 지나갔을 때는 두 점 나왔던 거고, 그 다음에 여길 지나갈 때가 세 점 아니네. 이렇게 지나갈 때가 하나, 둘, 세 개로 세 점 나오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렸을 때 약간 미세한 부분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지나갔을 때 여기가 하나, 여기 둘, 여기서 세 개, 세 점에서 나오겠지. 더 올리면 두 점일 거 아니야. 그치? 더 안 돼. 여기가 한 점일 거고. 그래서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는 그 경우가 정해졌다. 어떤 경우냐? 1번 경우랑 2번 경우로 보겠습니다. 1번 경우는 여기 요 점을 통과하는 경우, 다시 하겠습니다. 1번 경우는 3,0을 지나가는 그 케이스가 되겠지. 3,0을 지나간다. 3,0을 지나간다. 어떻게 돼 있어? 여기다 3,0을 대입한다. 3을 대입하면 0이 나옵니다. 3을 대입합시다. 3을 대입하면 0이 나옵니다. 얘를 가지고 k 값이 나온 거고, 두 번째 케이스, 이 아래쪽에 있잖아. 2번 있지. 걔랑 접하는 케이스네. 다시 이야기해서 한번 써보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그 다음에 더하기 6의 값이 마이너스 x 더하기 k랑 연립을 시켰을 때 지금 이거의 값이 어떻게 되는 거야? 접한다. 접한다는 얘기는 판별식 0이다로 해석해주면 되겠습니다. 판별식을 씁시다. 4분의 D에서 짝수 공식을 쓸게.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계산하면은 1-k 플러스 6의 값이 0을 만족시키는 k의 값은 7이 되겠습니다. 둘이 더하면은 10이 되겠네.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 해주세요.